안녕하세요, G.꼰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HssReload 출발합니다. 이 게임은 뱀서류 게임이에요. 어, 거기에 약간 어, 에스에프적인 메카닉적인 느낌이 나는 그런 뱀서류라고 해야 되나? 자, 어김없이 오늘도 어김없이 아무런 정보 없이 맨땅에 헤딩식으로 달려봅니다. 오, 스킬 봐라. 미쳤네. 아이고. 자, 그래도 이렇게, 예. 필살기도 있고 회피는 뭐 기본적으로 있으니까 일단 한번 달려볼게요. 정갈 같은 뭐 간장게장 같은 애들이 이렇게 몰려들어. 자, 각설탕 같은 경험치를 먹고 파워 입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유산탄. 아, 아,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공격이라고 했으니까요. 사방을 공격할 수 있는 유산탄 한번 해볼게요. 어우, 좋아, 좋아, 좋아. 내가 공격 못하는 일단 사각을 좀 어느 정도 파괴할 수 있을 그런 느낌으로다가 아무것도 모르지만 그래도 약간 지능적으로 나름 해보겠습니다. 자, 스마트 샷, 레이저 드론. 오, 폭풍을 피하다. 드론이 두 가지, Gatling이 있고 레이저 드론이 있는데 일단 좀 빠른 공격을 위해서 Gatling으로 한번 선택해 볼게요. 아, 나한테 붙는구나. 어우, 좋아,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좀 되면 이제 레이저나 그런 걸로 한번 해볼게요. 뭐 아직까지는 뭐 스무스 하니까, 어, 화면 우측 상단에 지금 일 분 삼십 초대를 넘어가고 있고요. 이게 그 각 스테이지마다 보스가 있을 거예요, 분명. 예, 자기 폭풍, 황새치 미사일, 죽음의 광선, 더블 배럴, 진동 커터, 죽음의 광선, 황새치 미사일. 어, 유도탄, 대폭탄과 유도탄들. 어, 저금 뭐 플러스가 떴는데 에이치피가 약간 회복하는 건가? 좋아요. 이제 애들이 점점 많아, 모듈이 많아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적들 뭐라고 해야 되지? 기체가 한 개밖에 없네. 이게 뭐야? 하나가 영어로 나오는데? 폭풍을 피하다 레이저 블레이드. 어? 블레이드? 원격 드론? 아, 나 왜 이렇게 드론 좋아하지? 일단 드론. 근데 원격 드론인데 뭐 그닥 뭐 어차피 내 뭐 주위에서 움직이는 거 뭐 별다를 바 없는데? 그리고 몬스터 종류가 한 종류, 어, 아, 이제 좀 늘어났어. 좀 달라. 나는 달라. 오, 일직선으로 대시하는 적들도 있네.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더블 배럴, 그 다음에 반경 증가, 벌컨포, homing 미사일. Homing 미사일. 감대로 해봅시다, 감대로.
아직까지는 순조로워요. 뭐 어려울 게 하나도 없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애들이기 때문에. 자, 빨리빨리 처리, 처리하고 경험치 빨고 업그레이드하고. 뭔가 많이 오네. 살기 살기 필살기. 어, 그렇지. 야, 이거지, 이거거든. 자, 감마? 어, 감마선. 어, 좋을 것 같아요. 오, 뭐야, 이게. 요게 뭐야, 요게 뭐야. 아, 에너지 채워주는 팩도 있네. 그럼 뭐 오래 버티지. 마냥 에너지만 다는 그런 게임 아니면. 아, 뭐 쉽다, 쉬워. 쉽다, 쉬워. 뭔가 개체는 많아지고 있고 약간 파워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지뢰, 부하, 치명적인 미사일, 반경 증가. 반경 증가 한번 해봅시다. 어, 드론이 하나 더 늘어났네. 어, 그리고 아직까지는 잔챙이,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각설탕이 이제 색깔이 약간 불그스름한 것도 있네. 자폭병, 일반병, 그다음 직선 공격하는 괴물. 어, 아직까지는 쏘쏘합니다. 뭐 굴러빵 와, 굴러빵. 와, 땅바닥에 빨간색 그 각설탕 있다니까? 어, 파워 입자, 유산탄, 강화된 탄약, 강화된 탄약. 와, 뭔가, 뭔가 연출이 풍성해졌어. 약간. 아, 좋다. 와우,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요. 약간, 어, 뱀서류계 아머드 코어? 어, 약간 그런 느낌. 오반가? 자, 높은 구경, 주매광선. 이게 뭐지? 주무기 데미지 오십 퍼센트? 일단 요거. 그렇지. 어, 좋아. 어, 뭐 왔어. 우상거미. 뭔데, 뭔데? 어딨어, 어딨어? 저 화면, 어디 있는데, 에어드롭, 어디, 어디? 어, 저게 우상거미야? 저 큰 게? 어, 어림없어. 어, 어림없지. 우와. 와, 어림없어. 그렇지.
그렇지, 잡아버려야지. 그 다음에 더블 배럴, 에너지 슬롯은 아직 모르겠고, 미사일 네 개, 삼 초 동안 이동속도, 폭풍을 피하다. 하, 부하. 무기에 투자를 할게요, 일단은. 와우, 이게 뭐야. 와, 뭔가 멋있어. 치명타 확률. 와, 잠깐만. 자기 폭풍? 치명타 확률 올립시다. 어우, 나, 나 어딘가에 계속 두드려 맞고 있는데, 지금? 에너지가 별로 없어. 지금 죽인 거는 팔백육십 명째 지금, 마리째 지금 올라가고 있고, 아직까지는 순조로운 것 같은데 에너지가 조금밖에 없어요. 언제 이렇게 맞았는지. 와, 좋아, 좋아. 어디 맵 중간중간에 약간 좀 표시가 됐었으면 좋겠는데, 뭐 약간, 어, 아이템들, 회복 아이템이라든가 이런 게 좀 어디 있으면 방향이라도. 아, 얘, 얘네 너무 저돌적으로 와서 내가 이거 뚫고 가기가 좀 힘들다. 자, 발라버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뚫어, 뚫어, 뚫어. 이렇게 뚫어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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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둥글게 둥글게 나가면서 요리조리 피하면서 대시로. 어, 굴러빵이들. 어어. 나 약간 에너지 차는 거 있나? 어, 에너지가 아까보다 좀 찼는데? 아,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구나. 위치 잡기? 메카가 정지했을 때 안 돼. 정지는 무조건 안 돼. 이거 관통. 관통 좋지. 왜냐면 뒤에 있는 애까지 같이 맞출 수가 있으니까. 항상 뒤는 좀 안전하게 이렇게 돌면서. 어, 여기 각설탕 많아. 맛있게 얌얌. 음, 요미요미. 좋아요. 오, 뭔가 갇힌 것 같아. 하지만 탈출할 곳은 있죠. 아우, 좋아, 좋아. 빵빵 터지네. 아우, 좋아. 진짜 좋은데? 지뢰가 있어야 되나? 어, 이거 테르밋. 괜찮은 것 같아. 가자, 가자. 오, 점점 많아져. 뚫어! 그렇지. 위급할 때 한 번씩 써줘야 돼. 나 지금 에너지가 별로 없어서 만약에 여기서 잡히면 그냥 죽어. 아! 어, 나 안 맞은 거지? 맞은 줄? 약간 번개 모션 같은 게 지금 생긴 것 같은데 지금 뚫고 가서, 아! 오, 뭐야. 방금 뭐 십자가 약간 에너지 채우는 모션이 약간 그런 이펙트가 있었는데, 뉘앙스가.
큰일 났다. 두 방 남았다. 아이고! 팔 분 버텼다. 아, 실패를 해버렸네요. 자, 요렇게 해서 맛을 한번 봤는데, 뱀서류가 모든 뱀서류 걸잖아요. 궁극기들 어떻게 메카 조립하면 조금 더 더 화려하고 살벌하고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그런 걸 만들 수 있잖아요. 재밌네요. 나중에 조용히 한번 파볼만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꺼도 되죠? 게임 오버!